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카이버 네트워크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카이버 네트워크 어제 한번 강하게 좀 펌핑 주면서 또 움직임이 나와줬기 때문에 요거 하나 체크를 해보고, 오히려 요거 하나 좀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나 좀 살펴보고 다음 흐름도 좀 볼게요. 얘 저점 잡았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최근에도 몇 번 다뤄드렸기 때문에 코인서퍼 카이버 네트워크 이렇게 치셔가지고 보시면 최근 거 영상 많이 있습니다. 그거 보고 오시고, 저점을 잡아줬고 얘가 지금 큰 흐름이 어떤가요? 박스권이란 말이에요. 지금 우선 큰 숲부터 한번 봐보세요. 박스권이야 지금. 박스권은 제가 기본적인 성질들이 좀 있다라 그랬죠. 그게 뭐냐면 하단에서 저점을 잡았다라는 신호가 나오면 상단까지는 어떻게든 보내려고 하는 게 기본 성질입니다. 반대로 상단 라인에서 이전 고점들을 돌파하는데 실패를 하게 되면 하단까지 떨어지는 게 기본 성질이에요. 그럼 이 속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지금 이 큰 박스권 안에서 단기 방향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를 먼저 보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여기서 지금 얘는 밑에서 저점 자리 분명히 잡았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돌파하는 움직임 나와주면서 잡아줬고, 저점 잡았으니까 뭐예요? 밑에서 찍어서 위로 가고 있는 형상이잖아요. 즉 힘이 탄력이 계속 위쪽으로 붙어있는 형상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얘는 지금 어디까지 그럼 가능성 일 차적으로 열려있다라고 봐야 되겠어요? 이 윗라인까지는 열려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우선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는 열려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지금 중간에 이게 보면은 박스권 폭 자체가 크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예를 들자면은, 자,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였다가 찍어놓고 운전해서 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 서울에서 뭐 가까운 데 가는 거면 상관없죠. 뭐 저기 서울에서, 아니 서울 뭐 저기 강남에서 강북 정도 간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중간에 어디 뭐 주유를 하거나 휴식을 하거나 이럴 필요 있나요? 그냥 가면 돼. 근데 운전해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번 운전해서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거리가 멀단 말이에요. 우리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휴게소 한 번도 안 들리고 저기 졸음쉼터 한 번도 안 들리고 이러고 가나요? 아니죠. 중간에 이제 좀 쉬었다 가는 경우들이 보통 있는데 그 자리가 보통 절반 정도 라인에서 좀 쉬어줘요. 이게 보면은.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계속 이 박스권의 절반 정도 부근에서 계속 걸리적 걸리적 거리는 거예요. 여기가 좀 쉬어가는 라인인 건데, 이 쉬어가는 라인에서 지금 반응들을 좀 살펴보는 건데, 얘 이번에 여기 쉬어가는 라인에서 돌파를 만들어줬어요. 근데 만들어주는데 지금 좀 특이한 부분이 있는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지금 물량이, 거래량이 안 나오면서 돌파가 나왔어요. 원래 거래량을 빵 뽑으면서 가도 되는데 이게 안 나오면서 돌파가 나왔다라는 건 무슨 얘기일까요? 힘을 많이 안 썼다라는 얘기죠. 지금 연비주행 제대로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에너지라는 건 한정적이에요. 이 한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내가 얼마만큼 이 효율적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멀리 가기도 하고요. 순간적으로 폭발력은 있지만 멀리 못 가기도 합니다. 우리 자동차 운전하는 걸로 생각하면 쉬워요. 연비 운전하면 똑같은 기름량 가지고도 더 멀리 가지만 내가 막 풀악셀 밟고 막 진짜 fun driving 해가면서 막 그런 드라이빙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 에너지가 빨리 고갈나니까 멀리 못 가는 거야. 즉, 이 에너지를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쓰면서 가느냐가 핵심인데 거의 안 썼다라는 건 얼마, 지금 무슨 얘기예요? 앞으로도 충전되어 있는 에너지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멀리 보낼 수 있다라는 얘기로 해석을 하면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 돌파를 만들었는데도 힘을 많이 안 쓴 점에서 저는 아직도 힘이 많이 남아있겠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보고 있는 거고, 무엇보다 여기서 지금 똑같은 자리예요. 여기랑 여기 똑같은 자리죠. 똑같은 자리를 건드렸는데 이때보다 확실히 거래량이 줄었다라는 건, 원래 더 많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은데 줄었다라는 건 거래량은 일 대일 물물교환이에요. 여러분들이 샀다면 여러분들은 누군가 팔려고 내놓은 물량 산 거잖아요. 이 사람들 관점에서는 여러분들한테 갖다 판 거죠. 맞죠? 물량이 많았다면 분명히 크게 나왔을 거예요. 근데 크게 안 나오고 작게 나왔다라는 거 무슨 얘기야? 물량이 많지 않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얘는 오히려 지금 에너지가 남아있다라 그랬잖아요. 약간 이렇게 움직이다가 남은 에너지를 다시 한번 풀악셀 밟아주면서 넘어갈 수 있을 정도의 에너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다시 한번 힘을 조금 써주면서, 지금 너무 아낄 필요는 없어요. 기어를 한번 바꿔주고 속력을 올리는 것도 괜찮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다음 거래량 뽑을 때까지 움직임을 추가적으로 만들어서 움직일 가능성들이 높고, 이 윗라인까지 가능성 계속 박스권이기 때문에 열려있다라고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요 윗구간까지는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대하시면서 보셔도 괜찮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거 조금 말씀드리고, 얘는 그러면 타점적으로 봤었을 때는 지금 약간 눌러줄 수 있는데 눌러줬다가 반등 나오는 지점에서부터는 공략 타점 손절 짧게 짧게 잡고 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올라오게 되면 어디까지 간다고요? 요 한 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도달할 거예요. 여기서 아마 거래량 평소보다 큰 게 하나가 나올 거기 때문에 그게 단기적인 고점 신호거든요. 그래서 여기 구간까지 올라오면은 일 차 목표가 삼아서 천오백 원 정도에서 익절 자리 잡으시면 되고, 여기선 이제 좀 취향과 선택이에요. 내가 좀 수익률이 적진 않거든요. 적지 않아서 스윙 정도로 빠르게 먹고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정도로 갈아타는 걸 좋아하는 타입이면 전량 익절이고요. 한번 잡은 거, 이왕 잡은 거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홈런을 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절반만 익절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셔놓고 나머지 본전에다가 걸어두시면 이제 문제될 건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상 넘어가게 되면 이제 어떻게 넘어가겠어요? 얘가 파동을 지금 이만큼 박스권 파동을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요거 괜히 만든 거 아니에요. 이마만큼 끌어올리고 싶은 거 아니면 이 정도로 모아둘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조금만, 조금만 모아가지고 올라가면 되는데 이 정도로 모아놨다는 건 최소한 이마만큼 터뜨려 보겠다라는 얘기로 해석을 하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 파동값만큼 끌어올렸을 때 다음 목표가 오천 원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천오백 원짜리 일 차 목표가 잡고 분할 익절, 나머지 본전에다 걸고 넘어가주면 오천 원에서 전량 익절, 요런 관점으로 좀 해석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일 차적으로 요거 좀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요런 것들, 여기서 이제 진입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탈가가 나오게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목표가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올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을 좀 보고 있다가 체크가 좀 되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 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알림방에서 같이 알림을 좀 드리면서 정보 교류를 좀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도 좋아요. 영상도 좋은데 이게 아무래도 알림방은 실시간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효율적인 면에서는 알림방이 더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병행을 좀 하시면서 보시면 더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보셔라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